성도 여러분, 한 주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오월 둘째 주 오륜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에 대한 정부 방침이 생활방역으로 전환됨에 따라 예배 및 교회 사역이 점진적으로 정상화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새벽 기도회와 수요 오전 오후 예배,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 시 정부 칠 대 예방수칙에 따라 현장에서 발열 체크와 교인 확인, 지정좌석 착석, 손 소독제 사용 등의 방침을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새벽 기도회, 수요 오전 오후 예배, 금요 기도회, 주일 예배 시 주차는 교회 지하 및 오 개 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으며 보성고 및 체대 주차장은 해당 학교의 개학까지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교회 지하 식당은 추후 공지가 있을 때까지 운영되지 않으며 예배 차량 운행과 토비아스 카페, 도서관 및 서점은 정상 운영됩니다. 외국어 예배부 현장 예배는 오늘부터 시작되며 주일학교 예배는 청소년부가 현장 예배와 영상 예배를 함께 진행하며 미취학부와 취학부 예배는 개학 시기를 고려해 영상 예배로 진행됩니다. 새벽 기도회는 다섯 시는 일 층 그레이스홀, 여섯 시는 이 층 비전홀에서 드리실 수 있으며 아홉 시 기도회는 삼 층 에베네스홀에서 진행됩니다. 이 외에 교회 운영 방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삼십 기 비전 바이블 칼리지가 오늘부터 개강합니다. 이번 비전 바이블 칼리지는 교리 세우기와 Bible Work, Basic Work가 주일반과 주중반으로 나눠 육 주간 진행되며 외부 강사 강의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진행하지 않습니다. 등록을 원하는 성도는 사전 문자 접수가 가능하며 오늘부터 현장에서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국에서는 교사행전이라는 주제로 이공이공 교사 축복의 밤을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오월 이십이일 금요기도회 시에 진행되는 장기 근속교사 시상을 시작으로 오월 이십사일 주일 오후 다섯 시 지하 일 층 식당에서 있게 됩니다. 이번 교사 축복의 밤은 오랫동안 섬겨주신 교사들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지금의 교사들에게 도전과 희망을 주는 메시지와 오륜교회의 다음 세대 교사들이 사도행전의 마지막을 써내려가길 소망하는 마음을 담아 진행하게 됐습니다. 다음 세대를 섬기는 오륜교회 교사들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렘넌트 청년국 Remnant Worship이 오월 십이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이 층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금번 Remnant Worship은 강명식 교수의 찬양 인도와 주성하 목사의 말씀으로 진행됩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모든 청년들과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광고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아 어버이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교회에서는 등록 성도 중 칠십 세 이상인 성도 가정에 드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칠십 세 이상인 성도님들은 교구에서 받으신 선물 교환권을 지참해 주일에는 일 층 로비에서, 평일에는 일 층 사무국에서 선물과 교환하시면 됩니다. 선물 교환 기간은 오늘부터 오월 삼십일일 주일까지입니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오륜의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륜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하늘문이 열어지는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